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미루나무 만에서 군단놈들이 주는 서브퀘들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당신은 포트에서 나가는 길에 장비를 되찾습니다. 라네요. 다시 장비들을 단축키에 지정하고 이제 이 미루나무 만에서 다른 군단병과 대화하기 위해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8시.
Awe.
로쿨스는 딱히 서브퀘를 주진 않네요. 그러면 이 보트 근처의 건물부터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려고 했는데 보트 근처의 건물은 잠겨있네요. <laughs> 무려 어려움 난이도인 75로 잠겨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건물들을 둘러보면 되겠죠? 문, 미루나무만 오두막! 여기엔 핵분열 건전지, 손상된 책, 아브락소 세제 등이 있네요. 그 외에는 딱히 얻어갈 만한 게 없습니다. 화장실. 미루나무만 화장실 안에는 뭐가 루팅할 만한 게 있을까요? 근데 그다지 있을 것 같지는 않네요. 그래도 일단 한번 봐볼게요. 머리핀, 선색 사르사팔릴라 별 병뚜껑. 별 병뚜껑이 있었죠? 의외로 루팅할 만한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화장실은 병이 딱히 없네요. 여기에는 군단 정찰병이랑 군단 사냥개가 정찰을 하고 있고, 그 밑에 쪽에는 미루나무만 본부.
That machine looks like a floating eye. I don't like it.
아, 그리고 여기 노예들이 잡혀 있었으니까 노예들을 해방시켜 줄게요.
You do well to serve the Legion.
아, 여기 노예 판매상이 있을 텐데, 여기 사람들을 다 죽이고 해방시키거나 아니면 노예상한테 그냥 사거나 화술로 뜯어내거나 할 수 있는데 노예상한테 돈을 내고 사도록 할게요.
The mark of Caesar protects you. True to Caesar.
돈이 좀 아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아직 건물 안에 있을까요? 건물 안에 들어가 보니까 라디오랑 노예 스카프 그리고 사르사펠랄라 병이 있네요. 그리고 308탄이랑 20게이지 탄도 있습니다. 근데 가져가니까 카르마를 잃었다네요? 군단놈들한테서 가져가는 건데 카르마를 잃었다고 뭐라 합니다.
You're the one Lucullus sent to Carnival.
그리고 건물에서 나오니까 10인대장 세베루스라는 사람이 보이네요.
Find him waiting for you down at the docks.
물어볼 게 있어. 여긴 어디지? 군단의 전초기지지.
We crossed the river when the profligates fled from Searchlight.
방탕자놈들이 서치라이트에서 달아났을 때 강을 건너왔다. 여기서 습격대를 편성하고 포로들을 붙잡고 있지.
From here we stage raiding parties and prospect.
여기서 네 역할은 뭐지?
I'm an officer of the Legion of the Right to Come.
난 10인대장 직급의 군단 장교다. 우리가 여기 야영지를 세웠을 때 난 8명으로 이루어진 군단 분대를 지휘하고 있었지.
When we encamped, I commanded a company, so I command what's left, under the wise leadership of Centurion Aurelius.
지금은 남은 병사들을 지휘하고 있다. 물론 백인대장 아우렐리우스님의 현명한 지휘 아래서 말이지. NCR을 상대로 한 작전은 자주 있는 편인가?
As much as they're cautious will allow, the profligates avoid on good days we find one of their patrols.
놈들이 겁이 많아서 쉽지가 않다. 방탕자 놈들은 전투를 꺼리거든. 운 좋은 날엔 놈들 정찰대를 만날 때도 있지.
Their landmines have caused us more trouble than their
놈들의 사격수는 형편없지만 그보다 놈들의 지뢰가 더 큰 골칫거리다. 너한테 깡통폭탄 만드는 법을 가르쳐줄 수 있어. 이건 아마 파우더갱 놈들 기지에서 훔친 그 도면 덕분에 가르쳐줄 수 있는 걸 겁니다.
If they're more powerful than the profligates' landmines, by all means,
그게 방탕자 놈들의 지뢰보다 강력하다면 꼭 가르쳐줬으면 한다. 필요한 만큼 살펴봐. 깡통폭탄 제조 설명서를 보여준다.
Tin cans, gunpowder, scrap metal, and duct tape.
깡통, 화약, 금속 부품, 덕트 테이프라?
We won't have any trouble finding those in...
이런 재료 구하는 건 문제도 아니지. 시저의 군단 명성을 얻었습니다. NCR의 지뢰를 어떻게 해체하는지 보여줄 수 있어.
That would be worth knowing, especially if we can then rearm and reuse.
알만한 가치는 있겠지. 우리가 재작동시키거나 재사용할 수 있을 테니 특히. 폭발물 기술이 부족해서 안 되네요. 아마 다음 기회에. 안녕. 폭발물은 아마 인지력을 올리면 같이 올라갈 거예요. 멘타츠로 인지력 2를 올릴 수 있고 또 폭발물 잡지로 10을 올릴 수 있는데 그래도 2가 부족하네요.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마 모자 같은 게 인지력을 올려줄 텐데 여기에 모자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오! 해신 노예 스카프.
Okay.
이게 인지력을 올려줄까요? 인지력을 올려줍니다. 1 올려줘요.
I'll do my best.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10인대장한테 되돌아가 볼게요. 멘타츠를 먹고 폭발물 잡지를 읽었습니다.
That way.
환영한다. 무슨 일로 왔지? 지뢰를 어떻게 해체하는지 보여줄 수 있어.
That would be worth knowing.
어? 아니네요? 그래도 2가 부족합니다. 폭발물 2가 부족해요. 겨우 2가 부족해서 지뢰 해체법을 못 알려줘요. 뭐죠? 갈증 때문에 인지가 마이너스 1 되고 있네요. 그러면 물을 마셔서 갈증 수치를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That way.
폭발물 50! 요령은 지뢰에 신속히 접근해서 깜빡이는 빨간 불을 누리는 거야. 이제 드디어 해체법을 가르쳐줄 수 있네요.
The light is a button that can interrupt detonation.
성공!
To rearm the mine, we just press the button again. Simple.
재작동시키려면 버튼을 다시 누르면 되는 거고, 간단한데?
The profligates will regret that we learned
안녕. 이래도 아직 시저의 군단 평판이 올라가진 않네요. 약간은 올라갔는데 인정받음에서 좋아함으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여길 계속 둘러보다 보면 뭔가 평판을 올릴 수 있겠죠? 여기엔 별거 없고.
아, 노예. 노예를 사면 뭔가 바뀔까요? 일단 이 캐니언 러너에게 말을 걸어볼게요.
Awe, have you come to sell or trade for?
환영한다. 포로를 사거나 팔려고 왔나? 이 새 노획물을 사려면 얼마가 필요하지?
It's a weak bunch, to be honest.
솔직히 말해서 저것들은 약해 빠졌어. 차라리 팔아버리고 보급품이나 더 나은 포로를 사는 게 낫겠군.
I'd rather have extra currency to buy some life. There's a boy, too old. The old
그렇다네요. 화술로 값을 깎을 수 있는데 제가 화술이 부족해가지고 성공하지 못할 것 같네요.
I think my Latin is better than yours.
실패!
I inspect all the captives myself, and there is no
내 라틴어 실력이 니 년보다 나은 것 같군. 포로는 내가 직접 검사하고 있어. 전용 이빨은 안 달려있다고. 그래 300캡 지불하지.
A fair price. Always best to have caps on hand in case traders stop by.
NCR한테 500캡 뜯긴 적이 있었는데 군단한테서도 300캡을 뜯기고 있네요.
Here's
<laughs> 그리고 이 녀석한테 뭔가 다른 대화도 할 수 있습니다. 시저의 군단이라든가 길잡이 루클스에게 대해 물어볼 수 있네요.
Wale. I never thought it'd come to this.
뭐 어쨌든 이제 노예들을 구출해줄게요.
Please, sir, take pity on.
내가 당신들 셋의 몸값을 지불했어. 당신들은 이제 자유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떻게 보답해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I don't think we'll ever be able to repay you, but we'll do our.
하지만 정착할 곳을 찾게 되면 최선을 다해 이 빚을 갚을게요.
Hey.
이제 Left My Heart라는 quest가 끝나고 68의 경험치를 얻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건물들을 좀 더 둘러볼게요. 미루나무만 본부는 둘러봤으니까 이제 저장고 쪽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더플백이랑 12게이지 탄, 사과 등이 있네요. 그리고 308탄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유권이 있으니까 무시하고 다른 건물 쪽으로 가볼게요. 피닉스의 아우렐리우스의 사무실이라는 곳이네요. 대화, 피닉스의 아우렐리우스.
A profligate bearing the mark of Kaiser.
방탕자가 카이사르님의 인장을 지니고 있다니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일어나.
What is the world coming to? Cursor Lucullus is waiting for you with the barge at the docks.
길잡이 루클루스가 부두에 있는 바지선에 기다리고 있다. 그가 카이사르님이 계신 포트로 안내해줄 거다.
He will take you to the fort.
포트에는 어떻게 가지?
Cursor Lucullus is waiting for you at the docks.
길잡이 루클루스가 부두에서 기다리고 있다. 그가 널 카이사르에게 데려갈 거다.
He'll take...
군단이 여기서 자주 활동하나?
As much as the profligate's cowardice will allow.
방탕자놈들이 겁먹은 만큼만 활동하지. 놈들은 겁먹고 아직 우리를 공격하지 못했지만 우린 순찰 중인 놈들을 습격하고 있다.
They haven't found the balls to attack us here, but we catch them out on patrol. With two contubernia at my command, I've killed and captured 4 times my numbers.
내 지휘하의 두 개 분대로 우리 4배가 넘는 적들을 학살하고 사로잡았다. 내가 NCR 병사를 죽이면 포상금을 줄 텐가?
The killing of profligates should never go unrewarded.
방탕자의 학살자에겐 마땅한 보상을 해줘야겠지.
I'll pay you a small sum for 10.
군번줄을 가져올 때마다 소량의 포상금을 주겠다. 흥정으로 네 헬멧을 가지려면 군번줄이 몇 개 필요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 흥정 레벨이 부족해서 그건 못하네요.
Nothing on this earth could make you worthy to wear the armor of a...
군번줄을 가져왔어.
How many?
얼마나? 하나, 둘, 셋, 다섯 개. 몇몇 선택지가 있지만 가지고 있는 군번줄을 전부 다 주도록 할게요. 자, 내가 가진 군번줄은 이게 전부야.
A good bit of hunting.
사용 좀 솜씨가 좋군. 여기 네 보상이다.
Here's your payment.
지금은 그게 다야.
Was there something else you wanted to bother me with?
아직 날 귀찮게 할 용건이 남았나? 안녕. 이제 시저의 군단에게 환영을 받는다고 합니다. 선행에 관한 소식이 주변에 퍼져나갔고 그 결과 사람들은 당신을 환영합니다. 라네요. <laughs> 이제 시저의 군단이 끝날 때가 왔죠?
시저의 군단에게 받은 퀘스트 중에 남아있는 건 카이사르에게 바쳐라랑 의심의 손길이 그리고 노크하는 소리 들었어, 이게 남아있는데요. 노크하는 소리 들었어는 저 부모들한테 가서 서브퀘 어느 정도 진행해야 할 수 있는 거고, 의심의 손길은 카지노에 가가지고 그 카지노 세력들을 시저의 군단한테 넘기는 거라 굳이 안 하고 이제 safe house의 열쇠를 받고 그 safe house에 가서 템들을 looting한 다음에 시저들을 멸망시킬게요. 자, 시저의 천막에 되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루시우스한테 말을 걸어서 열쇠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Prove to Kai.
대화, 루시우스.
You've proven yourself to be a true friend of the Legion.
넌 네가 군단의 진정한 친구라는 걸 증명했다.
We have a safe house available to our agents in the Mojave.
모하비에서 군단 요원들이 사용하는 은신처가 하나 있지. 이게 그 열쇠다.
It's an excellent place to rest and store extra equipment.
휴식하거나 여분의 장비를 수납하기에 훌륭한 장소다. 게다가 우리 베테랑 중 하나인 아티쿠스가 며칠 간격으로 그곳을 방문하지.
In addition, one of our veterans, Atticus, visits the house every few days. While he's there, you can acquire items useful for stealthy operations against our enemies.
그가 거기 있는 동안 그에게서 은밀 작전에 유용한 장비들을 얻을 수 있을 거다. 지도 표시가 추가되었습니다. 라네요. 시저의 군단 은신처는 제가 닙튼에서 노박으로 이동할 때 발견했던 늑대뿔 목장이라는 곳의 남쪽에 있습니다. 여기죠? 랜마크를 표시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저기에서 템들을 챙기고 시저의 군단을 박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따라와! 이디, 너도 따라와! 아, 근데 아마 아직 할 수 있는 서브퀘가 약간 남아있을 거예요. 뭐였지? 여긴가? 대화, 시리!
If you're injured, I might have healing powder to spare.
부상 당하셨다면 힐링 파우더를 드릴 수도 있어요. 당신에 대해 물어볼 게 있어.
What do you...
어디에서 왔지?
A small town in New Mexico.
뉴멕시코의 작은 마을에서 왔어요.
The Legion burned it a few years back.
몇 년 전 군단이 불태워버렸죠. 그때 여기 끌려온 거고요.
That's how I ended.
얼마나 오랫동안 노예로 있었지? 3년 됐어요.
3 years and...
다른 얘기를 하자. 당신은 의사인가?
I never finished my training.
교육을 마치지 못했어요. 그 전에 군단이 마을을 침략해버렸죠.
The Legion sodomized. I do know... I'm always running low on Xanderroot.
군단이 마을을 침략해가지고 그때 노예로 잡혔는데, 그리고 군단을 위해 일한다고 합니다.
Plenty of rock flower.
힐링 파우더 만드는 방법에 대해 물어보네요. 제가 써니한테서 배운 거죠? 젠더 뿌리 하나당 부루꽃 하나를 사용하고 있는 거 맞아?
Oh, I've been using 2 roots per flower.
성공! 아, 지금까지 꽃 하나당 뿌리 2개를 사용해왔어요.
Thanks to you, I'll be able to create twice as much healing powder per day.
고마워요. 이제 예전보다 힐링 파우더를 하루에 2배는 더 만들 수 있겠네요. 파는 물건 있나? 파는 물건요?
For sale?
전 노예지 상인이 아니에요.
I'm a slave, not a merchant.
대신 매일 보급품을 드릴 수는 있어요.
I could give you some supplies every day, but...
당신은 군단의 친구시니까요. 어쨌든 이 대화를 마쳐가지고 경험치를 조금 얻었습니다.
Yes?
Good to see you, amigos.
그리고
Slaves aren't much of a challenge in the arena.
아마 이 다음 구역에서도 서브퀘를 하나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서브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아마 경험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생각해보니 여기 아니네요. 아마 그 뭐냐, 시저가 있는 텐트랑 제가 저기 가동시켰던 벙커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아마 노예한테 뭐 해주는 퀘스트였을 텐데 시저의 군단 명성 아니면 카르마를 얻을 수 있어서 지금 안전가옥 열쇠 얻은 저는 카르마를 얻는 쪽으로 진행할게요. 아마 여기 안쪽일 거예요. 열기 게이트! 여기 있는 아이한테서 말을 걸면 이 멜로디라는 아이인데 당신과 이야기하면 안 돼요 라고 합니다.
I can't talk to you. It's not allowed.
어?
<laughs> They do say that.
화술 50이 필요한데 그냥 음매에 불암이 우는 소리야 라고 하면 저를 믿어줍니다.
I guess you can be my friend. Can you help me?
그리고 자기를 도와줄 수 있냐고 물어보네요. 뭘 도와줄까?
Antony took Sergeant Teddy away and gave him to the stinky dog.
안토니가 테디 병장을 냄새나는 계단한테 던져줬어요. 그를 구해주세요. 왜 안토니가 그를 데려갔니?
Antony said he was punishing me for trying to hide it from the league.
군단한테서 테디 병장을 숨긴 벌이라고 안토니가 그랬어요. 뭘 할 수 있는지 볼게.
Thanks.
고마워요. 안녕. 아, 안토니가 아마 그 개 키우는 녀석이었죠? 어디 있었더라? 베테랑 군단병, 베테랑 시민대장. 여기 있는 녀석은 아니네요. 일단 시저의 텐트 근처를 둘러보면서 안토니라는 녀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 저 녀석이었던 것 같네요. 저 개 데리고 있는 놈.
How was it? True to Caesar.
대화, 안토니! 뭐? 멜로디의 곰인형을 찾으러 왔어.
The stupid girl should know by now that even the rags on her back are a privilege.
멍청한 개신년, 그 넝마주머니라도 걸치고 있는 게 다행인 걸 알아야지. 어쨌든 내 개들이 새 장난감을 매우 좋아하더군.
Anyway, tell you what, you square off with four of my best dogs.
이건 어때? 내가 키우는 최고의 사냥개 4마리와 붙어봐라. 방어구 없이 마체테만 쓰는 거야.
No armor and no weapons except a machete.
네가 이기면 곰인형을 돌려주지.
You survive?
겨우 개가 NCR 병사보다 강할 리는 없겠죠? 내가 녀석들을 죽여도 상관없나? 내 생각엔 녀석들이 널 죽일 것 같은데 내가 직접 훈련시켰거든.
I think they'll probably end up killing you. I trained them myself.
뭐 네가 어떻게 이긴다 쳐도 녀석들은 명예롭게 죽는 셈이지.
But if you do,
해보자고. 행운을 빈다.
good luck.
운이 필요할 거야. 뭐 그래봤자 개죠. 뭐야, 저를 공격 안 하고 ED를 공격하네요? 역시 개답게 멍청합니다. NCR 병장이 훨씬 셌죠? 강공격. 뭔지 모르겠지만 도전과제가 해결된 소리가 나오네요. 군단사님께 몸통 손상. 무슨 도전과제가 해결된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방금 뭐라고 나왔죠? 뭔지 모르겠지만 도전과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그럼 경험치도 얻은 거겠죠? 어쨌든 이제 개들을 다 잡아가지고 전투를 완료했으니까 다시 옷을 입고 안토니한테 돌아가도록 할게요. 대화, 안토니!
Damn it! I thought they'd
젠장, 녀석들이 널 죽일 줄 알았는데 네가 틀렸군. 여기 곰인형이다.
take the bear.
이딴 것 때문에 내 최고의 개들이 죽다니 믿을 수가 없군.
Can't believe I let some of my best. Your stuff is in the crate next to the arena entrance.
네 물건은 아래나 입고 있다. 너무 오래 놔두면 호수에 던져버릴 거야. 그렇다네요.
어쨌든 이렇게 여기에서 할 만한 서브퀘들은 다 완료를 했습니다. 뭐야. 술 마시는 줄 알았네요. 누카콜라였죠? 대화, 멜로디!
Hi.
테디 병장을 데려오긴 했는데 좀 물어뜯겼단다. 괜찮아요. 제가 고치면 돼요.
That's okay.
이제 데려가도 되죠?
I'll fix it.
여기 있어. 고마워요. 카르마를 얻었습니다. 경험치 6! 이만 가볼게. 좋은 일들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카르마가 좀 올랐겠죠? 악함 모독자라네요. 그래도 매우 악함이었을 때에 비하면 꽤 좋아진 카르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아레나 앞에
Lead the...
상자에서 제 물건들을 되찾고, 그리고 나서 아케이드 캐논 대신 동료를 베로니카로 바꿔서 안전가옥에 가보도록 할게요. 따라와. 장비 보관은 비어있네요. 저 녀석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전투 끝났을 때 돌려받았었죠? 어쨌든 이제 188 교육소로 이동해볼게요. 빠른 이동. 장비가 회수됨. 당신은 포트에서 나가는 길에 장비를 되찾았습니다.
Sure. Just don't treat me like a pack Brahmin, okay?
그건 그거고, 이제 아케이드 캐논한테서 물건들을 돌려받도록 할게요. 가죽 백팩, 군단 백인대장 헬멧, 미사일. 대화.
What's up?
별일 없지? 이제 우리 헤어질 시간이야.
Oh, I thought my...
럭키 38로 돌아가줬으면 좋겠어.
Ah, back to the tomb, I suppose.
당신은 아케이드의 향상된 회복벌을 잃었습니다.
If you need me.
아케이드가 럭키 38로 떠났습니다. 그렇다네요.
I've heard the Couldn't get enough of talking to me the first time, huh?
대화, 베로니카. 나랑 충분히 얘기 못한 게 아쉬워서 온 거야? 너와 여행할 준비가 됐어.
Good. I'd hoped you'd come around.
다행이다. 네가 돌아오길 기다렸어. 이제 갈까? 가자.
Now you're talking.
이제야 말이 통하네.
One thing you should know first, though.
먼저 말해둘 게 있어. 너한테 브라더후드에 대해 물어본 건 사실 내가 브라더후드의 일원이기 때문이야.
I asked you about the Brotherhood because I'm one of them.
아, 얘가 처음에 만났을 때 브라더후드에 대해 물어봤던 게 그 이유 때문이네요.
I know, I know, but I had to know how you react when I told you.
알아, 알아. 하지만 네 반응을 알아둬야만 했어.
We have made a lot of enemies.
우리는 적이 좀 많거든.
You still okay bringing me along?
그래도 나랑 함께 해줄 거지? 오히려 네가 훈련을 좀 받은 걸 알게 되니 훨씬 안심이 되는걸? 난 사람을 잘 때려.
I'm great at punching people.
농담 아니야. 완전 타고났다니까.
I'm not gonna lie. Well, thanks for taking a chance on a naive young girl from California with stars in her eyes and a battered gauntlet on her hand.
뭐 눈은 반짝이고 손엔 공압식 건틀렛을 낀 순진무구한 캘리포니아 소녀에게 기회를 줘서 고마워. 베로니카가 당신에게 서기 조수 perk을 주었습니다.
Let's hit the road, huh?
그럼 출발해볼까?
Legion's planning to
<clears throat> 서기 조수. 베로니카가 동료로 있을 때 플레이어는 베로니카의 대화를 통해 작업대를 사용하듯 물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unleash their best men against us.
근데 ED가 작업대랑 탄약 작업대 역할을 해서 그다지 쓸모있는 perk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대신 베로니카가 강합니다.
What'd you think of Mr. Howe?
이제 베로니카랑 대화를 해서 베로니카에 대해 알아볼게요. 너에 대해 말해줘.
I like long walks in the desert, and
난 사막 횡단하는 거랑 촛불 켜진 작업대를 좋아해. 어떻게 해야 네 능력을 잘 사용할 수 있을까?
I like punching things, but sometimes shooting things.
난 주먹을 쓰는 게 편해. 가끔 필요할 땐 총을 쏘기도 하지. 그렇다네요.
네 목표는 뭐야? 드레스를 갖고 싶어. 드레스? 그래, 좋은 걸로.
Yeah, a good one.
그 왜 우아하고 고풍스러운 거 있잖아.
Something elegant and classy, you know?
그러면서 세련됐고 시선을 끌고 섹시하면서도 동시에 나한테 까불지 마 라고 말하는 듯한 물건을 뒤질 때마다 항상 구색의 디자인의 가운을 찾았으면 하고 바래.
Something that's sexy, but also says, don't fuck. I keep hoping I'll come across some old world designer gown scabbage in, but it never happens.
하지만 쉽지 않더라고. 다시 캘리포니아로 가야 할까봐.
Maybe I should move.
그게 네 목표야? 예쁜 드레스를 가지는 거? 아, 서기 로브를 입고 있으면 아무도 안 꼬셔.
Hey, you try getting a date wearing scribe robes.
차라리 운동복을 입고 있는 게 낫지.
Might as well be wearing... I just like 'em, you know?
그냥 드레스가 좋아. 내가 여자라고 느끼게 해주던 전쟁 전 숙녀들은 확실히 뭘 알고 있었어.
They make you feel like a woman. Those ladies before the war.
<laughs> 그렇다네요. 브라더후드에 다른 가족은 없었어?
Just my parents, but they haven't been around for a long time.
부모님밖에 없지만 오래전에 돌아가셨어. 아빠는 팔라딘이었고 엄마는 서기였지.
Dad was a paladin. They died in the same battle, trying to hold off the NCR from something.
NCR로부터 무언가를 지키던 전투에서 같이 전사하셨대. 그게 뭔지는 기억이 안 나. 당시에 중요한 물건이었나봐. 뭐 좀 제작하려는데 도와줄래? 내 작업실에 온 걸 환영해.
Step into my office.
무기 수리 키트를 만들 수 있네요. 덕트 테이프랑 전기 부품, 그리고 금속 부품이랑 초강력 접착제, 스패너가 있으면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See,
그리고 이제 베로니카한테 그 아케이드 캐논한테서 다시 되돌려받은 우주복이랑 가죽 백팩 그리고 군단 백인대장 헬멧을 주도록 할게요.
you're making
그러면 이제 늑대뿔 농장으로 빠른 이동을 해서 시저의 군단 안전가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가옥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가는 길에 뭔가 적이 있다고 맵마커가 알려주네요. 근데 적이 사라졌습니다. 다시 나타났네요. 뭐야. 아, 무기 되돌려받고 단축키 지정을 안 해놨네요. <laughs> 무기를 들려고 했는데 반응이 없어서 약간 놀랐죠? 링컨의 리피터. 그리고 지금 맵마커에 뜨고 있는 적은 비코노라는 놈들이네요. 그러면 뭐야. 돌진하나? 뭐 화내고 있는데 공격을 안 하네요. 공격합니다. 공격 안 하네요 라고 하니까 공격하네요. <laughs> 오, 베로니카! 그렇지! 공격! 오, 뭐야. 베로니카가 앞에서 방어를 하고 ED가 비코너의 머리를 날려버렸죠? 자, 어쨌든 계속해서 저기 뭐였지? 군단의 안전가옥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났네요. 어디에 가는지. 저기 구울이 있네요? 이 거리에서 맞출 수 있을까요? 발사! 나감.
이 링컨의 리피터는 밑에 가름쇠 쪽으로 조준을 해야 되네요. 이거랑 비슷한 그 레버 액션식 소총이었나요? 그거는 가름쇠 위쪽에 뭔가 쇠선 같은 쪽에 맞춰야 했는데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한 놈은 잡았지만 다른 녀석을 무사히 저격할 자신은 없어서 그냥 안전가옥 쪽으로 걸어갈게요. 저기 보이네요. 모닥불 하나랑 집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가 시저의 안전가옥이에요. 키 사용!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안전가옥에 있는 템들을 수거한 다음에 캠프 서치라이트로 돌아가서 미루나무 망과 관련된 서브퀘를 받고 미루나무 망과 어포트에 있는 군단병들을 싸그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